1년 연장 후 토사구팽? 손흥민은 다르다. 종신 계약 플러스 전설 대우 확실히 3에서 4년 재계약 유력. 토트넘 홋스퍼의 계획은 확실하다. 손흥민과 계약 연장 옵션 발동 후 다년 계약을 맺을 생각이다. 토트넘 출신 앨런 허튼은 25일 이하 한국 시간 토트넘은 손흥민과 재계약 당시 넣은 1년 연장 옵션을 발동할 것이다. 손흥민을 보호하기 위해 넣은 조항으로 보이며 옵션을 쓸 게 분명하다. 확률은 100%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대단한 선수다. 여전히 스트라이커, 좌측 윙어 번갈아 나설 수 있고 많은 걸 줄 수 있는 공격수다. 고 했다. 이어 연장 계약이 되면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최소 2시즌은 뛸 것이다. 만약 손흥민을 대체할 선수가 오고 손흥민을 향한 가치가 있는 제안이 온다면 이적료를 받고 팔 수 있다. 적당한 옵션을 구하지 않고 손흥민을 잡지 않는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다. 고 주장했다. 손흥민은 토트넘을 상징하는 선수다. 2015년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갔고 9년 동안 활약 중이다. 토트넘에서 공식전 400경기를 돌파했고 프리미어리그 300경기 출전을 앞둔 상태다. 토트넘 통산 160호 골을 돌파하면서 토트넘 구단 역사상 득점 단독 5위에 올라있다. 케인 280골, 지미 그리브스 268골, 바비 스미스 208골, 마틴 치퍼스 174골, 만 손흥민 위에 있다. 올 시즌부터 토트넘 주장직을 맡았다. 해리 케인, 위고 요리스가 떠나면서 생긴 리더십 공백을 완벽히 메웠고 어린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며 실력적으로도 주장으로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는 중이다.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만 17골 10도움을 올렸다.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가 생긴 득점 공백도 메워줬다. 최전방과 좌측면을 오가면서 최고의 활약을 했다. 손흥민과 토트넘 계약 기간은 2025년까지다. 1년 남짓 시간이 남았는데 1년 연장 옵션이 있다. 시즌 종료 후 바로 재계약을 맺을 거라 기대가 됐지만 아직 발동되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 손흥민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연결됐다. 알 이티하드가 다시 한번 손흥민에게 제안을 건넬 거란 소식이었다. 나이가 들었어도 손흥민은 대체불가 선수다. 토트넘은 최근 들어 20대 초중반 젊은 선수들로 스쿼드를 구성 중이며 나이가 든 선수들은 과감히 내보냈다. 손흥민은 예외다. 지금 상황에서 실력, 경험, 리더십 모두 갖춘 손흥민이 없다면 토트넘은 무너질 것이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을 바라는 이유다. 사우디아라비아 제안을 뿌리치고 1년 연장 옵션 발동을 넘어 장기 계약을 노리고 있다는 이야기가 이어졌다. 손흥민의 생각도 분명하다.
손흥민은 지난 11일 2026 국제축구연맹 캐나다 멕시코 미국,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C조 6차전 중국전 이후 인터뷰에서 재계약 이적설에 대해 지금으로서는 딱히 말씀드릴 부분이 없다. 구단하고 오고 가는 이야기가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계속 보도가 나와서 불편한 건 사실이다. 그저 토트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이다. 토트넘에 무언가 성과물을 안겨주고 싶다는 걸 숨기지 않고 말했다. 이는 나 자신은 물론 팬분들과 한 약속이기 때문에 그걸 지키고 싶다. 고 답했다. 또 손흥민은 아직까지 계약 기간이 충분히 남아있다. 거취 관련 내용으로 인해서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해야 될 것들에 집중하게 하는 게 선수로서의 중요할 것 같다. 고 했다. 이렇듯 손흥민은 깔끔한 답변을 내놓았다. 그런데 토트넘이 1년 연장 옵션만 쓰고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한 뒤 이적료를 받고 팔 생각이란 주장에 팬들은 비판의 목소리를 냈다. 토트넘 소식을 전하는 스퍼스웹은 27일 토트넘이 연장 옵션 조항을 넣은 이유는 손흥민 측과 재계약을 논의할 때 협상 위치를 개선하려고 그랬을 것이다. 토트넘은 연장 계약을 넘어 새 시즌 시작 전에 3에서 4년 재계약을 추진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고 했다. 손흥민을 팔기보다 장기 계약으로 묶어 끝까지 함께할 거라고 본 것이다. 손흥민의 나이를 고려하면 최대 4년 계약은 종신 계약이 될 수도 있다. 2. 또 충격 대이변, 조지아 메시한테 무너졌다. 호날두 66분 포르투갈. 피파 랭킹 74위 조지아의 0에서 2 완패, 유로 2024 XF조. 충격적인 대이변이 또 발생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포르투갈이 조지아 메시한테 무너졌다. 로테이션을 가동한 포르투갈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74위 조지아에게 0에서 2로 패하면서 3연승에 실패했다. 포르투갈은 27일 오전 4시 한국 시간 독일 겔젠키르헨의 아레나 아우프샬케에서 열린 2024 유럽 축구선수권대회 유로 2024 조별리그 F조 3차전에서 조지아에 0에서 2로 패했다. 이날 패배로 포르투갈은 2승 1패, 승점 6점을 기록하며 그대로 조 1위로 16강에 진출했다. 조지아는 1승 1무 1패, 승점 4점로 3위에 오르면서 극적으로 16강 진출을 이뤄냈다. 로테이션을 가동한 포르투갈은 3-4의 3포메이션을 꺼내들었다. 디오고 코스타가 골문을 지켰고 곤살로 이나시우 다닐루 페레이라 안토니우 실바가 103라인을 구축했다. 미드필더진에는 페드로 네투 주앙 네베스 주앙 팔리냐 디오구 달로트가 나섰고 공격진에 주앙 펠릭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프란시스쿠 콘세이상이 포진했다.
총력전을 펼쳐야 하는 조지아는 5-3-2 포메이션으로 맞섰다. 기오르기 마마르다슈빌리가 골문을 지켰고 라샤 드발리, 루카 로초슈빌리, 구람 카시아, 기오르기 그베레시아니, 오타르 카카바제가 백오라인을 구축했다. 중원에는 기오르기 코초라슈빌리, 오타르 키테이슈빌리, 기오르기 차크베타제가 나섰고 최전방 투톱에는 조르지 미타우카제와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포진했다. 전반 2분 만에 모두의 예상을 깨고 조지아가 선제골을 터뜨렸다. 후방에서 실바의 치명적인 패스 미스가 나오면서 조지아가 곧바로 역습 상황을 맞았다. 공을 가로챈 미타우카제가 치고 들어가며 크바라첼리아에게 연결했고 크바라첼리아가 왼발로 마무리하면서 조지아가 앞서 나갔다. 일격을 당한 포르투갈은 더 공격적으로 나서며 동점골을 노렸다. 전반 16분 중원 먼 거리에서 얻은 프리킥을 호날두가 키커로 나서며 직접 골문을 노렸다. 강력하게 골문으로 향했지만 마마르다슈빌리 골키퍼가 쳐내며 막아냈다. 이후 포르투갈의 공세는 계속됐다. 조지아는 한 골의 리드를 지키며 수비적으로 나섰고 포르투갈이 경기를 주도하며 공격을 펼쳤다. 전반 34분 호날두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왼발 슈팅을 시도했으나 조지아의 육탄 방어에 막혔다. 조지아의 수비에 고전한 포르투갈은 전반을 0에서 1로 끌려간 채 마쳤다. 포르투갈은 후반 시작과 함께 교체 카드를 사용했다. 팔리냐가 빠지고 후뱅 네베스가 투입되면서 중원에서 변화를 가져갔다. 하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페널티킥을 내줬다. 후반 10분 실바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로초슈빌리의 발을 걸어 넘어뜨리면서 VAR 판독 결과 페널티킥이 선언됐다. 키커로 미카우타제가 나섰고 침착하게 성공시키면서 조지아가 두 골 차로 앞서 나갔다. 점영에서 2가 되면서 포르투갈은 또 한 번 변화를 가져갔다. 후반 21분 호날두와 실바를 빼고 곤살로 하무스와 넬송 세메두를 투입하면서 만회골을 만들기 위해 공격적으로 교체 카드를 사용했다. 그러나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다. 포르투갈의 공격은 여전히 위협적이지 못했고 조지아의 역습은 날카로웠다. 결국 포르투갈이 조지아에 0에서 2로 패한 채 경기가 종료됐다. 3. 피파 랭킹 5위의 심장이 57위의 보석에게 찾아가 당신을 존경합니다. 잉글랜드 대표팀, 온통 비난뿐이다. 잉글랜드는 우승 후보 1순위로 꼽혔다. 하지만 우승 후보 근처에도 가지 못하고 있다. 유로 2024 C조 1차전에서 세르비아를 상대로 가까스로 1에서 0으로 이겼고 2차전 덴마크전 1에서 1 무승부, 3차전 슬로베니아전에서도 0에서 0 무승부에 그쳤다.
잉글랜드는 1승 2무로 조 1위 16강에 진출했지만 그들을 향한 화살은 멈추지 않고 있다. 전쟁 속에서도 꽃은 핀다. 비난의 폭발 속에서 잉글랜드에게도 좋은 소식 하나가 전해졌다. 잉글랜드 대표팀이 아니라 잉글랜드 대표팀 선수 한 명이 보여준 아름다운 행동 때문이다. 주인공은 잉글랜드 대표팀의 심장이라 불리는 데클란 라이스다. 그가 무슨 일을 했을까? 슬로베니아 대표팀에는 조금 특별한 사연을 가진 선수가 있다. 바로 요십 일리치치다. 그는 한때 이탈리아 세리에 A 피오렌티나, 아탈란타 등에서 전성기를 보내며 강렬한 인상을 남긴 공격수였다. 하지만 극심한 우울증이 찾아와 선수 은퇴의 기로에 섰다. 세리에 A에서 물러나야 했고 2022년 슬로베니아의 마리보르로 이적했다. 이곳에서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자 슬로베니아 대표팀은 슬로베니아의 보석이라 불리는 일리치치를 내버려두지 않았다. 유로 2024를 앞두고 다시 대표팀에 차출한 것이다. 일리치치가 대표팀 유니폼을 입은 건 2011년 이후 3년 만이었다. 유로 2024가 시작됐고 1차전 덴마크전, 2차전 세르비아전 모두 결장했다. 그러다 잉글랜드전에 투입됐다. 후반 30분 베냐민 세슈코를 대신해 그라운드를 밟았다. 슬로베니아 A매치 82번째 경기였다. 오랜 고통의 시간을 견뎌낸 후 메이저 대회에 다시 섰다. 일리치치는 감회가 새로웠다. 그리고 그를 더욱 감동적이게 만든 일이 벌어졌다. 바로 라이스였다. 일리치치는 경기 전에 만난 라이스가 자신에게 말을 먼저 걸었다고 털어놨다. 그리고 이탈리아의 스카이 이탈리아를 통해 라이스가 한 말을 전했다. 잉글랜드는 슈퍼스타 군단이다. 유로 2024의 참팀 중 가장 높은 몸값을 자랑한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은 5위. 반면 슬로베니아는 피파 랭킹 57위다. 팀의 슈퍼스타는 없다. 잉글랜드는 차원이 다른 저세상 팀이라 할 수 있다. 그런데 잉글랜드 대표팀 중 핵심인 라이스가 일리치치에게 다가와 존경심을 표현했다. 이례적인 일이다. 쉽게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한다. 라이스는 일리치치의 과정을 다 알고 있다. 그를 응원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이다. 라이스의 아름다운 행동이다. 일리치치는 이렇게 기억했다. 내가 할 이야기는 고무적이다. 내가 경기장에 들어가는데 나에게 존경을 표하는 잉글랜드의 한 선수가 있었다. 그 선수는 아스널의 미드필더 라이스다. 모두가 알고 있는 선수다. 라이스가 나에게 매우 존경한다고 말했다. 나는 정말 듣기 좋았다. 솔직히 그 말을 듣고 기뻤다.